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션 유튜버 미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머플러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으니 우리도 슬슬 머플러 할 때가 왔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평소에도 이런 식으로 머플러를 정말 즐기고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 이유는 제가 이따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 순서는 첫 번째로 우리가 머플러를 하는 이유, 두 번째는 머플러를 어떤 식으로 코디하고 활용하면 좋을지 알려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남성분들에게 머플러를 예쁘게 하는 세 가지 방법까지 여러분들에게 오늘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분명 바로 머플러를 구매하고 싶으실 겁니다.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머플러를 한 이유가 뭘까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역시 보온성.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겨울에 우리가 이 목 부분이 노출이 되면 아무리 상체를 따뜻하게 입어줘도 전체적으로 춥게 느껴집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맨날 목폴라 티셔츠를 입고 다닐 수도 없고, 그럴 때 이제 이런 귀여운 머플러를 매치시켜주면 목 부분을 따뜻하게 감아주면서 우리의 보온성을 높여줍니다. 아주 착한 아이죠. 두 번째 이유로는 바로 포인트 스타일링입니다. 머플러를 했을 때와 안 했을 때는 정말 큰 차이가 나는데요. 첫 번째 사진은 일반적인 니트와 fatigue 팬츠, 첼시 부츠를 매치해준 사진인데요. 보면 그냥 정말 흔하고 뭔가 너무 평범해 보이면서 스타일이 2% 부족한 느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머플러를 매치시켜주니까 전체적으로 안정감도 생기고 스타일이 한층 더 살아난 느낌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이런 식으로 머플러는 첫 번째로 보온성을 유지하기 위해 활용하는 아이템이고, 두 번째로는 2% 부족한 스타일에 귀여운 포인트 느낌을 내기 위한 아이템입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순서로 머플러를 어떤 식으로 코디하고 활용하면 좋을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추천드리는 머플러 스타일은 깔맞춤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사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머플러랑 fatigue 팬츠가 지금 둘 다 그레이 컬러로 깔맞춤이 되어 있잖아요. 머플러랑 팬츠가 상의인 니트를 가운데 두고 색상에 같게 되면 전체적으로 안정감이 느껴지고 코디 스타일도 한층 업그레이드 됩니다. 또 남들이 보기에도 오, 이 사람 색상을 가지고 놀 줄 아는데? 약간 이런 얘기도 들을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머플러 스타일은 바로 이런 체크 패턴 머플러를 활용하는 겁니다. 보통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평소 스타일이 되게 무난하고 호불호 없는 그런 디자인을 많이 활용하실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후드티로 예를 들면 바로 이런 스타일 많이들 하시죠? 되게 대중적이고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일반적인 스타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평범한 후드티에 제가 이 체크 머플러를 착용해주니까 어떠신가요 여러분? 스타일이 한층 더 살아나고 되게 센스 넘치는 코디가 완성됩니다. 체크 패턴 머플러가 그게 좋아요. 그냥 일반적인 무난한 스타일에 체크 패턴 머플러를 활용하면 포인트 스타일로 귀엽고 남다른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수많은 머플러 중에 체크 패턴 머플러를 가장 좋아하고 여러분들에게도 강추드립니다. 그냥 무난한 코디에 이거 하나면 포인트 룩으로 끝이거든요. 그럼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머플러 스타일은 바로 컬러감으로 포인트를 주는 스타일입니다. 두 번째 이유와 비슷한 맥락인데요. 두 번째는 체크 패턴을 활용해서 포인트를 주는 스타일이지만 세 번째는 바로 이런 컬러감이 확실히 뚜렷한 머플러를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단조롭고 조용한 코디에 포인트를 주는 스타일입니다. 역시 아주 무난한 이런 평범한 코디에 자기 주장이 뚜렷한 컬러감 있는 머플러를 매치해줬더니 전체적으로 코디 조합이 훨씬 살아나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머플러가 또 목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 중심에서 전체적으로 컬러 배치를 알아서 맞춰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첫 번째는 깔맞춤 스타일이고, 두 번째는 체크 패턴, 세 번째는 컬러감으로 포인트 주는 스타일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머플러를 예쁘게 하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폴라를 반으로 접어줍니다. 다음 긴 목폴라를 역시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 상태로 목에다 두르고 한쪽 구멍 보이시죠? 여기다 넣을 거예요. 이 구멍에 다른 쪽을 넣어줍니다. 그럼 사실상 끝이죠. 이제 손으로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마찬가지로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 상태로 바로 둘러주시고요. 한쪽을 길게 빼주고 한쪽을 짧게 냅둬주세요. 이제 긴 쪽을 한 바퀴 휙. 돌리고 난 쪽을 짧은 쪽 위로, 짧은 쪽을 중간 구멍에 슝 넣어줄게요. 여기도 이제 사실상 끝이에요. 여러분 묶인 것만 한번 풀어보세요. 바로 자연스러운 버전이 나오죠. 코트에 좀 어울려요, 이건. 역시 반으로 접어주세요. 마찬가지로 바로 둘러주시고요. 2번과 똑같아요. 한쪽 길고 한쪽 짧고. 역시나 한 바퀴 휙 돌리고요. 이 두 개를 이제 묶어줄 거거든요. 살포시 묶어주세요. 이렇게 한 번만 슉. 그냥 이 꼬리 보이시죠? 이 꼬리들을 옆에다가 밑에 넣을 거예요. 반대쪽도 마찬가지겠죠? 이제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네, 이렇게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머플러를 하는 이유와 머플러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고 코디하면 좋을지, 마지막으로 머플러를 예쁘게 하는 세 가지 방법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제 영상 참고하셔서 이제 다가올 겨울에 남성분들도 머플러 예쁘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